자, 우리나라 5-3 단원은 우리나라 환경 에너지 문제 그리고 우리의 대응 뭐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의 다양한 환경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이 있겠죠. 그쵸? 자, 이게 바로 이제 산업화. 그래서 대량 생산, 대량 소비에 따라서 일단 자원도 고갈이 되고요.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60년대, 70년대 막 산업이 일어나고 있던 그 시기에는 진짜 막 공장 굴뚝에서 시커먼 연기가 오고 그래서 이제 대기 오염, 그다음에 이제 막 그 오염 물질을 마구 아무런 장치 없이 그냥 강에다 흘려보내고 막 이랬었다고. 지금도 그런 아주 양심 없는 기업이 가끔 가끔 있긴 합니다만. 그래서 여기 이제 수질 오염의 원인 뭐 이런 거 나오긴 합니다. 수질 오염뿐만 아니라 대기 오염도 마찬가지죠. 여기 공장 배수 중금속 요거는 이제 밑으로 버리는 거라면 이 굴뚝에서 아주 시커먼 연기 막 이런 것들이 대기 오염도 일으키겠죠. 그쵸? 자, 그래서 뭐 그래서 수질 토양 오염을 함께 초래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특히 여기 우리가 또 이제 막 예, 그 양돈 뭐 하여튼 그다음에 그런 뭐 있잖아, 소 키우고 돼지 키우고 닭 키우고 이런 것들이 그들의 이제 동물들의 분뇨 이런 것이 제대로 처리가 안 되고 하면 정말 이제 토양 오염과 수질 오염을 일으키고 막 그러거든요. 특히 요즘 이제 음식물 찌꺼기, 우리 너무 음식물을 많이 버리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도 문제가 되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인간이 생활하는 모든 요소 요소에서 이런 쓰레기들을 배출하고 환경을 오염시킬 수밖에 없는 구조 속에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 번쯤 아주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을 해야 될 시기에 와 있어요. 그다음 도시화. 그렇죠. 예, 건물이 밀집되고 교통은 체증되니 그냥 쭉쭉 잘 빠질 때보다도 훨씬 더 자동차에서 배기가스가 배출되는 양이 많아지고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 대기가 오염이 되고요. 사람이 많이 살고 하다 보니까 당연히 쓰레기 많이 배출되고 생활하수도 많아지고 등등등 환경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겠다. 이 모든 것은 정말 이제 인구 증가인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얘기했지만 환경오염의 근본 원인은 정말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는 심각해요. 위험 수준입니다. 그래서 지금 막 종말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이걸 빨리 끌어잡아 당겨서 이렇게 돌려야 돼요. 시계를 거꾸로. 그쵸? 예. 거꾸로 돌려서 이 시간을 이제 이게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되죠? 앞으로 가기 못하고 이제 다시 뒤로 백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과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에너지 문제. 특히 우리가 화석 에너지에 의존하는 비중이 크죠. 석탄, 뭐 석유, 천연가스, 원자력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화석 에너지가 에너지 고갈뿐만 아니라 거기서 배출되는 이산화탄소 뭐 이런 것들이 지구온난화를 야기하는 주범이란 말이죠. 뿐만 아니라 이 원자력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수명이 다 되고 할 때 그 폐기물, 이걸 처리할 방법이 굉장히 어렵다는 걸 넘어서 위험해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자면 하여튼 이 화석 에너지가 갖고 있는 문제가 좀 심각하죠. 그렇죠? 특히 우리나라의 에너지 자원, 우리가 사용하는 에너지 자원은 거의 대부분 우리나라에서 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워낙 또 다른 것도 수출, 뭐 수입의 의존도가 높은데요. 우리나라는 이 에너지 자원에 관한 한 수입 의존성이 거의 95.7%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 자원 수입을 위한 금액이 우리나라 수입 총액의 한 5분의 1을 차지한대요. 자, 여기 이제 우리나라의 뭐 환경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일일이 제가 귀찮기도 하고 뭐 어떻게 좀 하기가 좀 약간 어려운 점이 있어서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나요? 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환경에너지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 이 부분은 그냥 여러분들이 209쪽 이후, 예, 교과서 209쪽 이후 한번 이렇게 쭉 훑어보시면 그냥 거의 상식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뭐 특별히 외우고 자시고 할 것은 크게 없으니까 그거 한 두 페이지 되거든요. 예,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우리가 이제 환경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환경 오염에 있어서의 어떤 원인이 되는 탄소 이런 것이 여러분 교과서 213쪽을 보면 탄소 제로를 꿈꾸는 독일 프라이부르크 뭐 이런, 독일이 이런 데서 굉장히 앞서가는 나라예요. 자, 그래서 예, 뭐 신재생 에너지에 있어서도 그 기술력이 대단히 앞서가고, 자, 그래서 여기 가능하면 우리가 이제 그들의 기술을 좀 벤치마킹 한다든지 배워온다든지 뭐 약간 혹은 뭐 기술을 훔쳐오든 어쨌든, 예, 우리도 이제 그렇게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예, 환경적 국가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가 온실가스 배출이 거의 세계 10위권이라는 거. 이게 이제 경제력하고 환경 오염을 일으키는 그 오염력하고가 거의 이제 비례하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세계 경제 한 10위권이면 어머나 그러네요. 이런 것이거든요. 자, 그래서 예, 요거는 뭐 거의 상식에 가까운 이야기들이어서 이 부분은 여러분이 책을 한번 이렇게 후루룩 훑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번쯤 여러분들이 요걸 좀 듣고 수능 잘 보고, 수능 잘 보고요. 뭐 의미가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시험이니 약간의 그 뭐라 그러죠? 예, 좀 정성을 기울여서 한번 좀 들어보시고 시험 잘 보고, 미리 얘기했습니다만 수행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빨리 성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한 해 동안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